이발 배터리도 반밖에 없네. 자, 다시 여기서 세 번째 잡고 네 번째 캐스팅입니다. 남은 거는 이제 다섯 마리 남았어요. 입질 바로 가지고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견제를 해 놓을게요. 드랙도 좀 맞춰 놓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에서 찌까지의 거리는 약 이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쯤에서 지금 입질이 계속 오고 있거든요. 투제로찌 삼 호 목줄 육 호 첼리온 바늘, 대는 브이아이피 대 일 호 대, 그리고 원줄은 합사 시마노 파워프로 합사, 이게 영 점 팔오인가 그럴 겁니다. 다시 입질 챔질 꽝. 요번에 실수했네. 줄이 저기 보면은 지금 엉켜 있었어요. 다시 다시 한 번 더 던지고 줄 원줄 관리 쫙 한번 당겨주고, 그리고 이렇게 파도가 와일드 할 때는 줄을 좀 줘요. 그래서 빨리 저기 속줄을 탈 수 있게 줄을 좀 줘서, 너무 잡아 당기고 있으면 미끼가 너무 떠버리니까 줄을 좀 줍니다. 이런 식으로. 입질이 좀 뜸해지면 삼 호줄에서 일 점 오 호줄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뜸해지면 지금 투제로를 쓰고 있는데 쓰리제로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뜸해지면 그때는 이제 기울지까지 사용을 해서 일단 오늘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지금 찌는 지금 잠겨 있어요. 입질이 살짝 오거든요. 소리로 확인해 주시고, 톡톡 치는 입질을 받았고요 지금. 네, 살며시 한번 당겨줘 볼게요. 자, 가까이에 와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입질 줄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당겼더니 이 앞에까지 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줄을 주면서, 당기는 낚시가 아니고 이제 주는 낚시, 파도를 타고 자연스럽게 흘러서 가라는 식으로. 다시 찌가 싹 빨려 들어가서 견제를 한번 할게요.
야, 이거 포인트의 특징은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풀밭 있죠? 거기에서 풀들이 떨어지면 그 밑으로 내려놓습니다. 다시 입질, 입질인데 이게 뭐냐, 애매하게 또 앞으로 켜 들어오는구나. 챔질 앞쪽으로 들어와 갖고 챔질이 살짝 늦었는데 그렇습니다. 저쪽 풀들이 떨어져서 여기로 갖다 놓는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잡으시면 돼요. 지금 걸려있는 상태고 드랙 조절해가면서 방향 체크하시고, 파도가 또 당겨주니까 기존의 그 드랙보다도 살짝 좀 뭐랄까 좀 세게 맞춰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파도를 뚫고 얘네들을 공기를 먹이면서 올 수가 있으니까. 너무 안 들어가게 되고, 오케이. 저기 보이죠? 끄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내려가서 이럴 때 따개비에 목줄이 쓸리지 않게 해서 끌고 여기까지. 자, 이상.